지금은 일요일인데 점심시간이 됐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니려고 지금 나왔고요. 28도라 그래서 굉장히 더울 줄 알았는데 해가 오늘 조금 이렇게 구름에 가려진 날씨여서 생각보다 그렇게 후덥지근하진 않아서 좋네요. 월요일 점심시간입니다. 지금 친구들이 지하에서 빨리 먹자 그래서 급하게는 아니죠. 맛있게 밥을 먹고 이제 산책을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길을 가보려고 해요. 이쪽 말고 이쪽으로 걸어서 저쪽에 하얏트 호텔을 지나서 한 바퀴 돌다 오려고 합니다. 여기도 오토바이 길이 있어서 안 서나 봐요, 끝에는. 아까 점심 먹는 것도 영상을 찍을까 했는데 직원 친구들이 있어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 오늘 좀 흐려서 그런지 생각보다 날씨가 그렇게 덥지가 않아서 좋네요. 중국은 계속 신기한 게 여기 지금 좌측에 보행신호잖아요. 제가 건널 건데 그러면은 이쪽에서 오는 차도 여기 초록색 신호를 받고 좌회전을 해요. 제가 걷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걷고 있으면 멈추고 사람이 없으면 또 좌회전을 하고, 지금 한국의 그 신호체계나 보행체계랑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여긴 또 이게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산책을 하는 건 처음이라 저쪽 강가로 가면은 나무가 없어서 조금 그런데 여기는 또 나무가 있고 그늘이어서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쪽 빌딩마다 저기는 사자가 있고 여기는 포스코 쉬핑 건물인데 빼꼼 나와 있는 저긴 또 저렇게 코끼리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강가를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건물에 스타벅스도 있고요. 이게 또 건물들 사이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통로가 돼 있네요. 강가로 갈 수 있게. 중국은 참 어딜 가나 CCTV가 참 많죠. 와, 여기에 CCTV가 지금 한 10개 있는 것 같아요. 출근하는 사람들이 자전거를 많이 타고 와서 그런지 이렇게 오토바이를 주차할 수 있는 이런 주차장이 따로 이렇게 있고요. 다시 또 번드에 왔습니다. 여긴 또 오늘 구름이 많긴 한데 여긴 날씨가 좋네요. 해도 쨍쨍하고 낮에 봐도 좋네요. 최근에 맨날 밤에만 봤었는데 낮에 보는 이런 모습도 나쁘지 않습니다. 타워 꼭대기는 이렇게 구름에 가려져 있네요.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벌써 이제 온 지 3개월이나 지났는데 한 번도 안 가봤네요. 저쪽이 이제 그 노란색 조명으로 밝혀지는 곳이고요. 이곳을 지나서 이제 저는 다시 사무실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이쪽에도 또 맥주 마실 수 있는 펍이 또 있네요. 이쪽에서 뭔가 배를 또 탈 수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정박돼 있는 배들이 없어 보입니다. 서울에 있을 때는 청계천에서 일하는 사람들 보면서 되게 부러워했는데 막상 이 옆에서 일을 해도 산책하러 여기를 오질 않으니 광화문 쪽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비슷하겠죠? 다 부럽다고 하지만 정작 가지 않는. 여긴 전에 지나가면서만 대충 봤는데 이렇게 앞으로 가서 정확히 보는 건 처음이네요. 여기 진짜 물어봤을 때 돈 내야 된다고 들었어요. 어린애들은 좋아할 것 같네요. 아, 구름이 또 여기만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건지 해가 엄청 세졌습니다. 갑자기. 이쪽으로 해서 나무들 사이로 그늘로 가서 사무실로 돌아가야겠어요. 누군지 모르는 분의 동상도 있고요. 여기 또 이렇게 꽃이 많이 펴 있습니다. 다들 산책하러 또 많이 오네요. 이제 슬슬 그늘에 오니까 좋네요. 이제 외국에 온 것 같은 그런 view. 지금 여기 그늘에 벤치가 있어서 의자에 앉아서 이따가 픽업해서 갈 커피를 시켰습니다. 오늘 조금 점심을 일찍 먹었는데 먹고 또 산책하러 일찍 오니까 사람도 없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카메라가 또 있다는 거. 이제 산책을 마치고 아까 주문한 커피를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평일에 5잔씩 8.8위안을 내면 50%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이 있어서 이거를 사용해서 커피를 시켰고요. 제 주문번호를 <laughs> 기억을 못해서 잠깐 핸드폰을 봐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픽업 스탠드에서 숫자를 얘기하면 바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번호를 얘기를 하면 이렇게 커피를 밖으로 갖다 주고요. 빨대 하나 가지고 올라갑니다. 예전에는 앱으로 커피 주문하는 것도 되게 어렵고 힘들었는데 요즘엔 이제 쉽게 하고 있어요. 다들 되게 빨리 적응하는 것 같아 놀라는데 아직 불편한 게 많습니다. 저는 목말라요 아직. 점심시간에는 이 로봇도 계속 길에 서 있고 엘리베이터 타려고 그러고 사람도 많고 그래서 복잡해요. 정신이 없습니다. 틈마다 자랑하는 번드뷰. 신나게 퇴근을 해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그냥 오랜만에 6시 반 전에 퇴근을 해보네요. 6시 얼마 안 지나고 나오면 여기 줄이 두 줄로 이렇게 있고요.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가보네요. 퇴근길에 제가 이렇게 사람 많은 걸 또 처음 봐가지고 신기해서 찍어봅니다. 맨날 출근 때만 이렇게 붐볐는데 중국은 나름 칼퇴 문화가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중국 회사들 보면은 일부 회사들은 되게 쥐어짜가지고 막 10시, 11시까지 일하는 회사도 있는데 그렇지 않는 회사들은 또 이렇게 칼퇴를 잘 해가지고 6시부터 7시 사이에 엄청 붐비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퇴근하고 잠깐 간식거리를 사러 편의점에 들었는데 이렇게 삼각김밥도 있고요. 또 이렇게 청정원에서 떡볶이인 것 같아요. 라이랑 오이김치, 막김치, 무말랭이 이런 것도 있고요. 뭔가 이렇게 자세히 볼 때마다 한국 식품이 이렇게 하나씩 있는 게 놀랍네요. 이거 계란이 맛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사 먹어보려고 하고요. 이게 약간 그 연세우유 빵이랑 비슷한 그런 빵인 것 같아요. 중국 와서 처음으로 삼각김밥도 한번 먹어보려고요. 여기 밀키스도 있고 이것저것 있는데 신기하게 프로젝션을 써서 보는 게 참 힘들어요. 집에 물이 없어서 이렇게 물까지 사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바로 앞이에요, 집. 아까 지하철역 나올 때 그 취두부 냄새가 엄청 진동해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그 냄새가 아직도 나는 것 같아요. 다들 차가 안 올 때 이렇게. 여기 닭 한 마리 보니까 며칠 전에 한국 분들 와서 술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조만간 기회가 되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엔 제가 또 조만간 한국을 가네요. 근데 일단 퇴근했으니까 또 잠시 또 쉬다 오겠습니다. 오늘 원래 비 예보가 살짝 있었는데 벌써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조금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얼른 자전거를 타고 비가 많이 오기 전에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아주 흐렸는데 조금씩 비가 벌써 내리고 있습니다. 빨리 가야 되는데 버스 오기 전에. 여긴 자전거 길이 참 넓어서 좋아요, 이 길. 우산을 쓰신 분들이 계시네요, 벌써. 많이 흐렸죠, 오늘? 덕분에 좀 시원해서 좋긴 하네요, 그래도. 오늘도 제 출근길에 이렇게 간단히 찍어봤고요. 여기 이제 식상하니까 가서 또 찍어볼게요, 사무실에 도착해서. 오늘 제 옆자리에 앉아있는 동료들이 지금 점심때 사온 코코넛을 자리에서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저도 지금 하나 사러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팅이 10분 있다 미팅 시작할 거여서 빨리 사와야 돼요. 저기 하마에 가면 코코넛을 팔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코코넛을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안 좋아했는데 이렇게 사러 가게 될 줄이. 코코넛이 여기 이렇게 된 것도 있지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코코넛이 있습니다. 12위안 정도 되고요. 2,000원 좀 안 되는 정도? 이 정도의 코코넛 하나는 괜찮은 것 같아요. 2층 구름에서 코코넛 사서 올라가서 마시면서 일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긁어 먹을 수 있게 숟가락도 있어요. 얘도 핸드폰으로 먼저 인증을 해야 돼서 이렇게 하면 결제 완료입니다. 또 영수증 누르면 영수증도 나오고요. 이렇게 코코넛을 샀고 이제 사무실로 다시 올라갑니다.
퇴근을 했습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와서 밝아요 아직. 드디어 퇴근길입니다. 오늘은 다른 역으로 와봤어요. 얼마나 걸리나 보려고. 오늘은 창핑루역으로 나왔고요. 여기서 자전거 타고 가면 여기도 금방 집에 갈 것 같아요. 자전거가 another level이네요. 엄청 많네요. 이거 타고 이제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또 오랜만에 집으로 배달을 시켰습니다. 삼각대나 이런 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또 아무 생각 없이 오자마자 영상을 틀어가지고 푸는 게 쉽지가 않네요. 중국이 진짜 배달은 한국도 잘 돼 있다고 하는데 중국도 못지않게 엄청 배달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문화가. 아까 중간에 전화가 한번 왔었는데 이게 뭐가 배달하기 전에 재료가 없어가지고 전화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말이 안 통해가지고 얼버무렸더니 그냥 이렇게 가지로 대충 이렇게 다른 메뉴로 갖다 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37위안, 36유안, 한 한국 돈으로 7,000원 정도 조금 안 되게 나왔고 밥이 생각보다 많아서 조금 덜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배달 음식 만족스럽습니다. 밥은 이 정도 덜었는데 거의 한 공기 정도 나오고요. 이거는 남겨놓고 배고프면 더 먹고 아니면 나중에 먹는 걸로, 내일 아침에 아침으로 이렇게 빨리 먹고 나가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굿모닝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잠겼는데 지금 새벽 6시입니다. 지금 오늘 또 마침 한국을 가는 날이 또 돼가지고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고요. 비가 조금 내리고 있는데 딱히 우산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안 들고 나왔습니다. 아침에 안 막혀서 거의 한 집에서 20분 만에 공항에 왔고요. 여기는 국제선 출발하는 곳입니다. 여기 홍차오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도 문을 다 막아놓은 거 보니까 한 곳에서 엑스레이를 통과해서 들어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줄이 굉장히 길어서 조금 당황했는데 순간 제가 지금 회사 핸드폰을 택시에 놓고 내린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가방에 잘 있네요. 아무튼 여기 차가 많아서 조금 막히는 줄 알고 놀랐는데 공항에 다 와서 막히는 거였고 뒤쪽에서 내려가지고 택시 요금도 이렇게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집에서 10,000원 안 나온 것 같아요 오늘. 저 아침 8시 비행기여서 지금 딱 맞게 온 것 같아요. 짐 붙이고 라운지가 있으면 가서 밥을 먹고 간단히 그리고 비행기 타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오른쪽 국제선 체크인으로 갈 거고요. 역시나 엑스레이를 통과를 했어야 돼서 조금 줄이 있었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이곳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온라인 체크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셀프 체크인을 하려고 봤는데 어차피 짐을 또 붙여야 돼서 여기 줄 서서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여유 있게 체크인이 끝났고요. 지금 보딩 패스 받아서 이제 검사하러 들어갑니다. 여기 좀 엄격하더라고요. 영상은 들어가서 찍을게요. 모든 검사를 마치고 이제 입국장으로 들어왔습니다. 라운지를 가려고 하는데 여기 2층이고 4층까지 올라가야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2층에서 3층으로 올라온 다음에 에스컬레이터를 한번 더 타야 됩니다. 딱히 라운지에 살 게, 아, 라운지래. 이 면세점에서 살 게 없긴 한데 지금 보딩 20분 전이어서 라운지 가서 그냥 간단하게 아침 먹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PP카드를 쓸 거여서 여기 갈 예정입니다. 대한항공도 여기 쓰는 거 보니까 깔끔한 것 같아요. 라운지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마사지도 있고요. 간식거리랑 마실 건 이렇게 있네요. 말이 안 통해서 국수 하나 시켰습니다. 아침에. 그리고 계란이랑 만두. 시킨 국수 이렇게 나왔고요. 무슨 맛일지 좀 기대가 안 되지만 아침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와인이랑 술이랑 주스, 요구르트 이렇게 있고요. 커피 머신이랑 그리고 컵라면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음료수도 이렇게 있어요. 맥주랑 탄산수리고 이것저것 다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보딩해야 되는 비행기 보딩 콜이 시작이 됐네요. 국수 딱 한 그릇 먹었는데 든든합니다. 확실히 한 그릇 먹고 안 먹고 좀 큰 것 같아요. 아침이라 이렇게 면세구역은 다 연 것 같진 않고요. 지금 이제 7시 반이 조금 넘은 시간이어서 아직 사람도 많이 없고 좀 한산한 그런 모양입니다. 짐 검사 이제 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요. 면세점도 사람이 별로 없고 이래저래 지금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비행기를 계속 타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딱히 막 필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쇼핑할 것도 크게 없고 친구가 술을 사달라고 하긴 했는데 다음에 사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 타러 가야 되니까. 이제 비행기 타러 들어갑니다. 게이트로. 보통 저는 비행기를 되게 마지막에 타는 편입니다. 비즈니스 타는 게 아니면 마지막에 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벌써부터 춥네요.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가지고. 앞자리는 텅텅 비어있네요.
입국 심사 하러 가고 있는데 외국인들 줄은 엄청 길어요. 신기하게. 이게 한국인들 줄만 이렇게 별로 없고 외국 방문객들이 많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신기해요. 엄청 많아요. 드디어 김포에 도착을 했습니다.